그녀에게 바치는 노래.
그래 여기 비비고. 좀 싼 거다. 어, 이거 근데 이거는 이거 빨리 첫 턴에 이거 퍽 퍽했다 이거. 그럼 첫 턴에 싼 거다 이거. 그럼 이 새끼한테 천 원씩 줘야 돼.
예찬이 밥 사게 돼서 어떤데?
결국 가위가위보 순이고. 가위가위보 꼴등.
밥 사게 돼서 어떻냐고.
너무 족같네.
더 안 사도 되겠지? 아 여기 더 있네 이거.
두 개씩 겹쳐 있겠지 아니면은.
아니야 확인해봤는데 하나야.
어, 10개짜리 두 개 샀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여러 개가.
인성가.
어?
내 말 이거 두 개다 이가 새끼야.
맞다.
어, 이 돈만 타고.
그래, 이거 잘못 봤다.
그래서 다 두 개 아니가?
니 잘 펼쳐봐라. 두 개 나온다 이거.
기름이 많, 기름이 되는 거다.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어허. 고기를 굽고 있는 기영 씨의 모습.
근데 고기를 왠지 낭비하는 것 같은데.
자, 고기를 어떻게 굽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이거 설 셰프가 굽나면은 업장이 와르르 무너지겠는데요.
야 이거 탔다 이거.
고기를 굽지 못하는 기영 씨의 모습.
그냥 고기를 지금 괴롭히고 있어요.
봐라 저것도 잘라봤거든.
음, 정말 아쉬운 상황이네요.
지금 고, 고기를 지금 유린하고 있는 정기영 씨.
아, 익은 것도 있고 안 익은 것도 있고.
지금 새로운 고기를 꺼내드는데 굳이 새로운 고기를 꺼낼 필요가 있을까요?
굳이? 저 지금 아, 네 하고 있던 하고 있던 고기를 굽던 거나 하지.
오!
어...
화났어요, 갑자기.
뭐지 분에 못 이긴 거죠. 어.
새로운 고기를 굳이 꺼낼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하고 있는 거나 잘하지. 네.
야 여기 있는 거 다 타겠, 타겠는데 이거. 다 먹으면 되겠는데 이거.
지금 먹으 먹어도 될려나 모르겠다. 안 보인다 근데 이게 불 때문에.
아 된다 다 먹어도 된다 이거.
제가 무시를 안 해가지고.
야야 조심 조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살짝 겉에 두고.
아, 진짜 맵도라이, 아. 아, 나 그냥 나 그냥 지는 지는 줄 아무것도 안 할게.
아 도와준다면 도와주는데.
그냥 가만히 있자.
유한이보다 잘 먹는다.
가만히 있다.
아, 그건 아니고 유한이 이거 유한이 존나 잘
은근히 잘 먹는데.
뭐하는 새끼야.
먹어.
어, 유한이 어, 유한이 잘 먹어.
유한이 다 익었다 새끼야. 야 이거 전부 다 익었다. 저 접시 접시 접시.
아, 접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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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시.
유한이 니한테 졌다 이거. 나한테는 그럼 패배자한테.
저는 자리가
내 오늘 목표는 가게차
어.
이제 엄마한테 내 미리 말했어.
어.
그 7만 원 그 이자 이자 나온 거 내가 가지겠다.
음, 음, 음. 그래, 뭐, 그건 상관없지, 뭐.
어 220만 원 엄마가 가져라.
그래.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녁 해갔는데 엄마가 이제 저 군대 적금 깨오래 깨오래 했는데 없지 씨발. 그래서 내가 이제 국민은행 어, 국민은행 가가지고 이제 220만 원 현금 찾아왔어.
음.
7만 원 내가 가지고 그 220만 원 이제 엄마한테 딱 갖다 줘야지 하는데 이제 엄마가 그 이후로부터 그 220만 원에 대해서 아무 말이 없.
음.
어딨어?
근데 진수 그거 한 일곱 번 따르면 똑같다.
지우 지우 아 지우 네 이름 뭐고? 야 네 이름 뭐고? 기영이.
성범이 전 아.
아 생각이 나, 나, 생각 아, 진짜 생각이 안 나.
금, 금이가 울 때 우정.
어.
야 새끼 뭐했냐?
와.
이름 모른대.
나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나. 어?
성범이 그냥 안 줄게.
아 제발.
네 이름 뭐고 이지랄.
지우 앉아라 빨리 지우 앉아라.
어, 기영이 개 상처받았나.
성범이 아무리 그래도 이름을 몰라.
야, 야 순간적으로 안 떠오를 수도 있지. 나도 네 이름 안다. 정기영.
맞나?
야, 근데 이거 돌아가면서 배팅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럼 어떻게 하자?
만약에 여기서 근데 만약에 1, 2를 봤어.
일- 이름죄 제한.
근데 만약에 1, 2 보고 배팅했는데 갑자기 이 새끼 다, 다 죽어버리면.
아 그건 또 맞네. 아 이 새끼 말이 좀 막 일리 일리 있긴 하네.
뭔 말이 뭔 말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베팅을 건 차례야.
어.
근데 이 새끼 둘이가 1, 2야. 그럼 존나 많이 걸 거 아니야.
그렇지.
아니 그니까 무조건 한 잔이라니까 거는 거.
아 그래요. 그 얘가 말했잖아. 무조건 한 잔이라고.
거는 거 한 잔.
어.
한 잔 분량.
자기 자기 먹을 만치만 넣으라고. 어.
근데 연기해서 그렇지.
씨발년아 그만 따르라.
아 한 잔이다 개새끼야. 나 아까 여기 여기 다른 만큼 넣었다.
나 1인 것 같은데 뭔가?
나 절대 안 먹을 것 같다 나는.
자 그럼 여기 지우 빼고 다 안 안 죽었지?
어, 다 이쪽에 안 죽었다.
어 그러면 자 이제 하나 둘 셋.
어, 둘, 둘, 셋. 오!
장지야!
와, 나 맞네 생각보다.
와 이거 생각 나한 6될 줄 알았거든.
와.
와, 나 구였네.
나, 나 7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자 재혁씨 드세요. 재혁씨.
저기, 저기 이제 물칸 없지, 새끼야.
아, 나 진짜 개쫄렸다.
아, 근데 지금 근데, 반, 저, 꺾어서, 꺾어서.
넌 한 6될 줄 알았거든.
이은채는 그대로 가고.
니해라.
근데 예찬이, 네가 제일 적게 따라야 되는 거 알지?
어?
야, 이제 니 조심해, 이 새끼야. 니는 끝났다, 이 새끼야.
네가, 네가 제일 적게 따라야 되는 거 알지?
아, 야,
미술관으로 어게인 하겠노?
야!
박예찬 미술관을 again, let's get it.
갤러리로 씨발.
야 이거 재경기 어떻게 되냐? 똑같노.
니네 둘이 근데 재경이 안 돼.
하나, 둘, 셋.
똑같노 씨발.
오! 아, 씨발!
이거 몇이냐?
이, 이, 니가 마시라고.
2.
와 3이다 씨발.
재혁이, 니 진짜 10년 남새.
아, 지우가 3연속으로 걸려서 너무 기모치합니다.
씨발람.
그래서 저는 마셨던 소주병에다가 물을 타가지고 냉장고에 넣은 척 해가지고 이제 그 소주가 무, 소주가 물인 것 물이 아닌 것처럼 연기를 하려고 했는데 방금 전 기영 씨한테 들켜버렸네요. 그래서 양심 못 속이겠습니다.
그래 그런 짓을 왜 합니까? 자 대가리 박어.
저는 술 마시기가 싫습니다. 술 마시기 싫어.
제대로 박아. 엎드려 뻗칩니다. 제대로 박습니다.
어? 쥐가 뭔 쥐가 뭔데?
방금 진짜
야, 니 군번 뭐야?
정답.
아 이거 씨발 올려야 되네 이제. 맛있다고.
확실하나?
진짜다. 확실한 아니 왜 이렇게 존만 굽는데?
아닌 것 그니까 다 굽든가 구울 거면 다 굽든가.
꿀 거면 씨발 다 굽지.
야, 내가 확실하게 모르니까.
광땡일 때 버릇밖에 못 모르겠다 난 지금. 광땡일 때 버릇이.
승만이 버릇이 있다.
알나.
근데 왜 자꾸 죽는데 이거?
그러니까 니 왜 죽는 아까 38.
그 5땡이니까 죽었다 이거 새끼야. 내가 3땡 들고 있었는데 승만이 버릇이 있다고 새끼야.
아, 38 나왔는데 이거.
그 버릇이 얼마 이상일 때 나타나는데.
맞나?
그건 니한테 알려줄 수 없지.
그래.
나 너가 둘 돈을 10만 원을 따야 되는데.
왜 이렇게 큰 거 먹는데?
둘 다 죽기 아까운 패네.
존나 맛있는데.
내가 봤을 때 둘 다 죽기 아까운 패다 이거. 아, 둘 다 지금 흥미진진한데요 이거. 진짜 10만 원 빵 가나요 이거?
지만 예찬이 생각 잘해라.
지금 뭐, 뭐 뭔지 모르겠다.
예찬이 생각 잘해라.
근데
10만 원 갈 수도 있어. 이거 일단 9랑 10. 9땡 장땡이 없기 때문에 제일 높은 게 8땡이거든요.
그러면 재혁 씨, 재혁 씨, 재혁 씨 당신의 팬은 뭐였죠?
광땡을 제외한 제일 높은 게 8땡이에요. 제 패 공개해도 되나요? 내 패 공개할래?
네, 하세요.
무슨 홍명한테 물어봐.
공개할래?
아니 하지마 하지마. 야 이거 하지 말라 하지 마.
하지만 저 저만 보러 갈게요.
네. 제 패는.
나는 공개해놨는데.
누나 공개하지 말라 했잖아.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근데 내 거 내 거 공개해도 어차피 쓸모가 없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야 공개 공개 공개. 어. 공개 공개.
어차피 쓸모 없는 거다.
만원 쓸모없네.
어.
버린 거, 아 버린 거 여기 안에 있겠구나.
칠패시네요.
그래서 만 원?
만원.
<laughs> 이 새끼 지금 현자 타임 뭐 봐라. 아틀라스를 위해서 지금 <laughs> 현자 타임 한다.
아 클래스 뭐다 이 새끼 내 10만 원이 문제야 이 새끼.
과연 여 안에 뭐가 있을 것인지.
그럼 지금 성범이가 돈 부르는 가, 가 지금 각이야?
아니지 얘, 얘, 얘 하는 거에 따라서 어 얘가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다이를 할지 콜을 할지 말하는 거지.
얘가 부르는 거야? 아. 아니지. 얘가 만약에 근데 100원이라도 더 불면 니도 또 부는 거 아니야?
어, 도, 아, 어, 내가 만약에 10만 원,
아까 근데 이거 원래
10원이라도
내가 10만 원을 부르면 얘는 더 못 불러.
아, 니 근데 지금 근데 지금 만약에 만 원이야.
왜냐면 상한선이 10만 원이야. 근데 내가 2만 원을 부르면 얘가 더 부를 수 있는 거지.
아, 더 부를 수 있는 거라고. 근데 만 원이라고 하면 끝나네? 아.
어, 내가 그냥 만 원 콜 하면 끝나는 거고.
아 맞네.
아.
근데 일단 성범이한테 일단 얼마 있는지 보고.
지금 8땡이 제일 높은 거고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제일 높은 게 8땡, 13 광땡, 그리고 멍구사.
80이네, 80.
멍구사. 아, 멍구사.
멍구사까지. 어, 멍구사까지.
성범이가 어쩌면 그걸 수도 있네.
어, 멍구사까지.
성놈이 저 뭔데? 저거 뭐냐?
그 가능성 8땡 멍구사
저거 봐라. 이 새끼 보여주고 있다 아이가.
이 셋 중에 하나는 가지고 있지
빨리 저거 찍으라고.
이미 봤다, 새끼야.
않을까.
이 새끼 뭔데 저거?
이미 봤다.
저거 뭐 패 뭔데?
이미 봤다고.
아니면 여기서
저거 말해 좀 갑분싸가.
그래.
땡잡이가 있거나 땡잡이일 수도 있어요.
맞나?
왜냐하면 이 장땡이 없기 때문에 땡잡이로 땡을 다 잡을 수 있거든요.
근데 왜, 왜, 왜 이러고 게임하냐?
땡잡이로 땡을 다 잡을 수 있어요.
이 새끼 누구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 아이가? 이 새끼한테 보여주고 있네.
만 원?
음, 이미 봤다, 얘는 근데.
맞나?
아니면 극적으로 암행어사가 있을 수도 있고.
아, 씨발. 자, 아까 얼마?
네 번 연속이다.
13,500원. 13,000원이었는데 13,500원.
1, 3, 5, 재혁이는 2,000원. 20.
다섯 번 연속이다.
아, 씨발, 자본만 있었으면 왜 이렇게 빡치지?
어.
아, 까비.
장애다.
못할 수도 있지. 할 수 있나?
난 바로 하지. 줘봐.
여기 니 카운터 맞나?
어제 성범이 얼마 따였는데.
성범이 어제 51만 원. 도박 한 번에 51만 원 잃은 성범 씨의 모습을 한번 찍어주시죠.
아, 그래서 정확히, 정확히 누구한테 얼마, 어떻게 얼마.
도박반 현장입니다. 일단 제가 처음에 비시 예찬이한테 15만 원이 있었습니다. 그건 다들 아실 거예요. 하지만 계속한 도박 끝에 성범 씨가 예찬 씨에게 48만 원을 잃었고 제가 결국 3만 원을 따버렸죠. 그런 상황입니다.
총 51만 원 알지? 네, 재혁이가 3만 원, 제가 이제 48만 원을 땄는데 성범이가 너무 불쌍한 나머지 20만 원을 까드렸지.
끄세요. 카메라 끄세요. 카메라 끄세요. 여러분, 도박은 절대 하지 마세요.
어, 니 심상치 야, 니 고스톱 치자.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Look at you, now look at me. How you like that?
씨발, 다 팼지,
됐어, 하네. 몫을 원해. 어쩔 수 없잖아.